그래서 이제 인트로가 지나간 사이에 잠깐 이제 콘텐츠 소개를 하자면은, 저희가 저번에 겜토를 해가지고 이제 브금이랑 그래픽을 해가지고 이제 대결을 했었는데 제가 이겼어요.
Time to find that mailbox.
제가 그래픽인데. 그래서 이제 벌칙 내용이 뭐였냐면은 이제 트라인 포를 하는 동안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을 형님으로 모시기로 했거든요. 야, 아그야, 내가 드리지? 응?
예.
우선 좌우, 좌우 이동이 있네. 이게 튜토리얼인가 보다.
잠깐 설명을 해주자면은 일단 마법사, 마법사인데 이런 식으로 생성을 해서 발판을 만들거나 아니면 염력을 이용해서 물체를 움직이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어.
음흠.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개쩔어. 뭐 개쩔어, 미친. 야, 이 물방울 같은 건 뭐냐?
물방울은 이제 나중에 스킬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Time to throw some snowballs.
오,
네, 잡으면 이렇게 뜰 수 있어.
오, 개쩌네.
마우스를 잡으면. 이걸로 이렇게
오, 쩔어.
Timber!
부숴서
오, 쩔어, 미친.
또 가능하고.
뭐지, 이건? 야, 저기 큰 것도 너 들 수 있어?
나하고.
미친. 나왔어, 나왔어.
어. 이게 나중에 들 수 있는 걸 표시하는 버튼도 있거든.
아, 이건 뭐지?
아마 튜토리얼로 나올 알투 누르면은 이렇게 뭘 움직일 수 있는지 나와.
아무것도 아닌가? 오,
내가 이거 옮길 테니까 이거 앞에 거 좀 들어줘.
가자. 이거 팀 킬 가능하니? 아그야, 이거 팀 킬 되니?
근데 안 죽을걸?
안 죽네, 씨.
안 죽어, 안 죽어. 어.
아이씨. 아, 아. 뭐야, 눈이 늘어났는데?
다리, 다리를 만들어야지.
아이, 오, 오, 이거 트롤이 되네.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진정해. 나 빨리 오늘 퇴근해야지, 그래. 아, 됐-
어.
너 뭐냐?
이게 한 이 정도만 돼도 올라갈 수 있을걸?
어, 올, 올라갈 수 있네. 이건 뭔데?
이제 이런 발판 있잖아. 이런 눈바.
응.
이런 거는 얘 움직여가지고 달 고정을 시킬 수 있어.
어.
어.
어, 맞네. <laughs> 접착제처럼 붙었는데?
어.
Walking all alone in the wild outdoors like this makes me miss my old adventures,
어.
초반 튜토리얼은 빨리 넘기자.
but not so much all the near-death
그래?
빨리빨리 하면.
experiences.
나를 따르라!
나와봐. 밟고 있어 지금 하나.
아, 맞네, 맞네. 내가 하나 밟고 있네. 야, 그거 회전은 어떻게 하는 거냐, 대체?
회전 휠키.
아, 휠키였어? 아, 맞네, 휠키네.
아씨.
이 조작감 왜 이렇게 이상하냐, 이거. 조작감, 조작, 조작. 야, 내 손목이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기분이야. 냠?
이 키를 누르면 상자를 만들 수 있어.
왜 팀 킬 안 되지, 왜? 아이, 아, 이게 안 되네. 아, 왜 안 될까, 이게? <laughs> 응?
이 발판 같은 것도 상자로 밟고 있으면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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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다 얹어놔. 야, 이거.
아니, 거기, 거기 얹어야 돼.
아, 거기다 얹, 아, 여기다 얹어야 되는구나. 내가 옮길게.
어.
아, 빼면 되겠네, 그러면.
R키 누르면 빠져.
아.
Ah, my letter for me?
이게 뭐 조작은 단순해서.
음흠.
Dear Amadeus the Wizard, we require you for a mission of the utmost urgency.
We require you for a mission of the utmost urgency.
아, 이게 네가 아까 말했던 이제 왕자가 납치당하는 그런?
어.
You must find the missing Prince Celius, a ward of the Astral Academy.
음.
He has vanished under mysterious and troublesome circumstances.
야, 내 예상인데 왕자가 생긴 꼴을 보니까 뭔가 사랑의 높이 같은 한 게 아닐까?
Predictable to learn spellcraft.
야, 좀, 좀 날라리처럼 생겼잖아, 안 그래?
Going to learn magic.
아니 근데 보통 납치당하는 건 공주나 그런 쪽이 <laughs> 좀 많지 않나?
<laughs> 그러니까.
왜 하필 남자 <laughs> 왕자를 납치당하는 걸로 했을까?
야, 근데, 근데 일리가 있어, 이제. 원래 중세시대 때는 이제 후계자 위가 있는 왕자를 납치하는 게 좀 더 이득이잖아.
어.
<laughs> 현실적인 거지, 현실 반영. 뭐야, 책 들고 튄 거야?
몰라, 나도 정확히 스토리는 몰라서.
The second of our Intius the Knight.
이제 기사 튜토리얼.
어허.
이제 기사가 전투하는 메인, 메인 캐릭터.
After his funeral, the knight had returned from the grave on the hope that there would be pie after his task was over.
어허. 보통은 마법사가 그 좀 딜러 역할을 하지 않냐?
여긴 마법사가 염력밖에 없어. <laughs> 공격 능력이 하나도 없어.
미친, 미친. 어, 뭐야, 이거는 미친. 가자!
This must have been a snug little place back in the day,
저,
뭐냐?
with tended
저거는
아,
fields full of everything good you'd
그냥 가면 안 돼.
호박. 야, 뭐, 야, 근데 호박이 한 개밖에 없어.
want to eat in a pie. <laughs>
야, 형님부터 갈게.
가면, 가면 하나 더 나올걸?
아, 그야, 형님 먼저 간디.
됐다.
뭐야, 공중으로 점프한 다음에, 어, 야, 점프, 오, 이라, 이런 게 있네. 내려찍기가 있네.
어.
오, 야, 근데 <laughs> 난 어떻게 가라고? 나,
그러게.
It's a haunted old town,
난 어떻게 가라고?
아, 여기 뭐 있다.
but I cleverly chose to come here at
여기 이거 있어.
아, 그래?
noon. Cursed undead nights are not so scary in the daylight.
머리 박는 거 아니야? 아, 이러고 가는구나. 야, 우리 조졌는데?
이거 하면 다시 나오지 않나?
오, 야, 이, 오, 야, 오, 어, 방금 뭔데?
어, 됐다.
방금 능지. 어, 잠깐만. 야, 와서 공격해봐, 위에, 위에 공격을 해봐, 공격을. 어.
어.
야, 너 튜토리얼 어떻게 했냐? 너 좀 했다더니만.
아, 이게 일 인이랑 이 인이랑 달라서 계정이.
아, 달라, 이게 또? 어, 잠깐만. 방패 사용하라고?
어, 저거 빗으로 튕겨내면
우클릭이네? 잠깐만. 호, 호.
여기도.
이건 뭐지?
어, 이것도 튕길 수 있어.
어우, 아, 아, 아.
어? 아, 여기 양쪽에 있었어.
<laughs> 같이 가야 되네, 같이 가야 되네.
No, that wasn't how it went.
내가, 내가 왼쪽 막을게.
오케이, 오케이. 따라와.
어.
어, 뭐임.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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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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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아,
죽었구연. <laughs> 웃기네.
아니, 양쪽에서 나오네?
야, 같이 가야지, 임마.
이거 그냥 넘으면 되지.
야, 니가, 야, 그럼 세 방향에서 날라오잖아?
응.
<laughs> 니가, 야, 니가 튕기니까 세 방향에서 날라오잖아.
아, 내가 이쪽만, 이쪽만 막고 있으면 되겠다.
잠깐만.
저거 좀, 어.
이거 좀. 오케이, 됐다. 이리 빨리 와.
저 밑에도.
아, 밑에도 있네?
밑에도 밑에.
아, 나 조준 개쩌는 듯.
아, 이래서 사람 많아지면 어렵다 그런 거구나.
야, 씨, 머리가 아프네.
혼자 하는 거랑 많이 다른.
야, 그럼 전사가 추가되면은 전투가 많이 있겠네.
어, 잠깐만. 어, 전투가 좀 있어.
어이씨, 막아도 데미지 받네? 야, 이거 근데 잠깐만. 야, 잠깐, 특수한, 특수한 걸로 막 공격해. 잠깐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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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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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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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딜타임.
야, 저거, 저거 위에도 있는데? 잠깐만.
어, 얘가 톡 쏠 때 이거 튕겨내야 돼.
야, 위에 공격하는 거. 어, 맞다, 맞다, 맞다. 야, 야, 너 그쪽 튕겨낼 수 있겠냐?
어.
야, 피해, 피해, 우선. 아, 졸로 간, 졸로 공격하네. <laughs> 저 뒤에 점프했을 때 하필이면. 야, 검 내려 찌는 건 피해. 미친 점프했을 때 하필이면.
아, 좀 멀리 있어야지 그 패턴 나올걸?
됐어, 됐어.
응.
됐어, 됐어, 됐어. 야, 하필 저기 있냐, 미친. 야, 내가 할게.
응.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여기 있다, 오른쪽.
어, 진짜 점프. 오케이, 피했음. <laughs> 아, 이제 할 수 있다. 날린다, 날린다. 아, 근데, 아이씨, 이로 날리려면 안 되네, 그게. 잠깐만, 야, 이쪽에 있어야 되네.
이쪽에 있어야 되네.
아, 나 뒤진, 뒤진, 뒤집번.
됐다.
어? 어. 야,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솔플이 한 세 배는 쉬울 것 같은데?
Good Sir Pontius the Knight, hero of Trine. We have an unfortunate case of a missing prince, but we trust with your extraordinary skills, you'll find him swiftly.
음흠. 야, 저 왕자 되게 트롤질하게 생겼다, 근데. 야, 벌써 트롤, 벌써 트롤질하고 있는데, 잠깐만.
어,
<laughs>
Within a dream you summon your shadow.
어, 야, 뭐야. 그거, 저거 딱 그 느낌 아니냐.
Prince Selius has some talent for magic, but some time ago he was
이제 막, 그 악마 소환수라고 막 그런 거 있잖아. <laughs>
그지.
involved in an accident using his power.
어. 야, 보스가 막 이제 막 디아블로처럼 뿔 달려있고 그런 거 아니냐고.
<laughs>
So he is to be treated firmly, but gently.
아니, 지금 왕자 목숨이 위험한 것 같은데, 잠깐만.
Our last hero was Zoya.
<laughs> 아니.
예, 이게 좀 재밌어.
While the whole city was entrepreneur would perhaps have chosen a door for their exit.
궁수인데 그 와이어 액션 있잖아.
오.
그런 것도 추가돼 이제 여기서부터.
야. 오, 개꿀잼.
여기서부터.
오. 어, 캐릭터 다 매력있네.
어. 이 개꿀잼 와이어 액션.
와, 야, 캐릭터 개재밌는데? 근데 이 캐릭터 쓰면 머리가 아플 것 같아. 근데 밑에 땡기는 거 아니야? 어. 근데 한 명이 가야 될 것 같은데? 한 명이 한 명 높아 땡기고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이건 뭐야?
어, 이건 뭐냐?
그 레버 당기는 거.
아, 그 레버 땡기는 게 있구나. 아, 아예 가까이 서 있으면 땡겨지네? 이거 좀 신기하다. 자. 오, 화살이 있네.
어.
아, 밧줄로 두고 연결할 수 있다고?
이제 여기 새로운 게 있는데 이렇게 연결할 수 있어.
뭔데? 아, 여기 뭐가 또 있네?
어.
이건 뭐지?
당겨야 되나 이것도?
아, 만약 땡겨야 되네. 아, 이 밧줄을 만약 땡기는 거네.
어.
됐니? 아, 됐구나. 오, 개쩔어. 야, 간다! 아, 야, 들고, 야, 이거, 이거 네가 밑 당기고 있어, 당기고 있어.
어, 뭐야?
연결하지 말고. 연결하면 끊어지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 야, 개꿀잼 캐릭터네.
Stolen painting, Zoya received a purse full of
뭐, 뭐 하는 거야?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나 왜 죽었누? 왜 죽었누? 아니, 내 순간 니 캐릭터 내 캐릭터랑 헷갈렸어.
<laughs> 그대로 왜 떨어지는데?
잠깐만. 오케이. 얘는 지금 훔친 거 버리다가 기부한 거네?
At least no one's around to see this new low.
어. 도둑놈이야 이거.
그니까. 야, 방금, 야, 내 이런 모습 본 사람 없겠지 하는 순간 누가 봤다는 거잖아.
You to bring Prince Selius back to the care of the Astral Academy.
<laughs>
어.
As long as he's out there alone, the prince is in certain danger.
Those shadows.
야, 근데 왕국 애들은 인재가 없는 거야?
It was just a nightmare.
이거 해결을 못해?
그니까.
왜, 무슨 궁전 마법사 그런 거 없어?
뭐 도둑놈 하나, 도둑놈한테 왜 손, 손을 빌리는 거야?
야, 딱 봐도 뭔가 마법적인 그런 거 같은데, 야, 마법사 힘을 빌리는 건 내가 이해를 해. 근데, 어? <laughs> 도둑놈 힘을 빌려서 어쩌자는 거야, 지금.
Awaiting news of your success, Philomena, Wizardess of the Astral
아, 애초에 저 위험한 게 궁전에 왜 있는데 저기.
아, 나 위험한 게, 아, 맞다.
Academy and representative of the Grand
또 위- 되게 위험한 책이 너무 당연한데 너무 있잖아, 어? 아, 그 지키는 사람도 없고, 미친.
그니까.
The many letters sent by the master wizardess directed our three
아, 이제 세 명이 나온다.
음,
이제부터.
heroes to a rocky and wind-beaten.
어.